안녕하세요. 최미란이라고 해요. 이장님께서 농사일 도우러 보내서 왔습니다. 놀랍게도 미란은 생각보다 농사에 능숙했다. 그녀는 자연스럽게 상국의 집으로 향했다. 식탁에는 제대로 된 한 끼 식사가 차려졌다. 상국은 진심으로 말했다. 미란이 소리쳤다. 하지만 이미 늦었다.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하더니 곧 폭우로 변했다. 두 사람은 급하게 농막으로 피했지만 오래된 농막은 비바람을 농막의 한쪽 벽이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. 빗물이 쏟아져 들어오며 농막은 더 이상 사람이 머물 그녀를 자신의 집으로 상국은 숨이 막힐 뻔했다. 전처와 체형이 비슷한 미란이 그 옷을 입고 있으니 마치 시간이 되돌아간 것 같은 착각이 들었다. 추억과 그리움.